지금 보여드릴 차량들은요, 재고 할인으로 진행한 차량들입니다. 추가 할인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프닝에 저희가 금액 고지해 드리면서 진행을 하니까 영상 보시고 금액 한번 확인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그 현대에서 폭망한 모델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 i30, i40 모델. 이제 유러피안을 겨냥해서 해치백 스타일로 나왔는데 망했어요. <laughs> 단종됐고. 두 번째는 현대 아슬란 차량인데요. 이게 어떤 차량이냐면 그랜저와 제너시스 사이에다가 딱 아슬란을 만들어 놨는데 이 차량도 망했습니다. <laughs> 포지셔닝이 애매했던 거죠. 하지만 신차는 망했지만요, 중고차로 딱 봤을 때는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어요. 왜냐고요? 금액대는 사실 그랜저 금액인데요. 옵션이 거의 제너시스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나는 딱 위치상 이 제너시스까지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랜저는 좀 너무 흔해. 뭐 있을까 돌아봤더니 아슬란이라는 모델이 딱 나옵니다. 자, 이 차량은 신차 아닌 중고차로 구매를 하셔야지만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차종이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아슬란 옵션 좋고 가격 좋고 색상도 화이트 back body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 아슬란입니다. 이제 신차로는 아쉽게 실패를 했지만요, 사실 신차 판매가 끝났다라고 해서 중고차에서는 또 다른 평가를 받고 있죠. 내가 애매하게 금액 그랜저 한 1,000만 원대 주고 사느니, 혹은 한 1,000만 원대 1,000만 원대 후반대 제너시스 DH를 사느니, 아 뭔가 살짝 아쉬워 하셨던 분들이 선택지로는 아슬란을 선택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연식 키로수 오늘 짱짱하고요. 게다가 옵션까지도, 옵션이 실내 거의 풀옵션, 옵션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HUD, 뭐 통풍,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금액까지도 HG 그랜저와 별반 차이가 없는 아슬란, 지금부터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5년 2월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3000cc V6 엔진, 람다 엔진 적용해 놓은 차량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딱 1,000만원 초중반대인데요. 요 금액대가 사실 어떤 금액대냐면 HG에서 조금 더 주시고 DH에서는 확 내릴 수 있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사실 내가 준대형급 세단 혹시 찾고 계셨다 라고 하셨던 분들 아슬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프로필 듣고 내가 딱 생각하지 못했던 모델인데 딱 느끼셨죠? 자, 좋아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현대 아슬란입니다. 일단 이 첫 번째로 이 차량은 뭐 사실 신차로는 이젠 살 수도 없지만서도 중고차로 사기 굉장히 괜찮은 차종이다. 사실 앞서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 현대 HG 그랜저 굉장히 좋은 차긴 하지만 너무 좀 흔하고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죠. 예. 그거를 확실하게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아슬란. 그러니까 실내 옵션은 제너시스고요. 사실 승차감이라고 표현하면은 사실 전륜구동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너시스보다는 주행감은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플랫폼은 제너시스 기반으로 차가 설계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자인을 딱 놓고 봐도요, 현대차지만 약간 현대차스럽지 않은 느낌이잖아요. 전면부 헤드라이트, 이렇게 그릴, 전방 센서 이렇게 다 상태 좋고요. 기본적으로 HID 헤드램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차가 거의 이 차체 사이즈는요, 제너시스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굉장히 이제 준대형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또 아슬란 모델 자체가 일단 신차로 많이 판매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중고차 매물이 좀 귀하다. 그런데 사실 이 화이트 색상은 없어요. 아예 단지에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차량이 유일하다. 대부분 좀 검정 색상 차량들이 많고, 아니면 사고가 있거나 키로수가 좀 많이 오버되거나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아슬란이 좀 유일한 화이트 색상이 아주 프로필 깔끔한 녀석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이제 뭐 아쉽게 탑에는 썬루프는 적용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썬루프는 적용되어 있지 않는 모델이고, 이제 휠 보여주시면 휠은 이제 미쉐린 타이어 그리고 18인치 타이어 적용을 해놨습니다. 휠 상태도 아주 좋고, 썬팅도 이제 그 반사 필름 다 되는 이렇게 썬팅으로 적용을 해 놓으셨네요. 사이드 미러 쪽에 이렇게 램프, puddle 램프 들어갈 거고요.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좀 잘 나와요. 이게 뒷좌석 공간은 거의 제너시스와 좀 비슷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뒷좌석이 이제 지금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뭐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잔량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차량이 이제 후면부인데요. 사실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프리미엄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부, 후면부 이렇게 리어 램프나 헤드램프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확실히 이제 그랜저급 C냐 이제 제네시스급 C냐 이렇게 많이들 보실 텐데, 일단 이 차량은 설계 자체는 제네시스급 C라고 보셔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실내 공간, 실내 옵션, 디자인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좀 고가 라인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약간 중형급, 뭐 그랜저 HG 혹은 이제 K7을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텐데, 아, 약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예, 약간 뭐 옵션이 마음에 들면 가격이 좀 마음에 안 들고, 가격이 마음에 들면 좀 사고 가는 하고, 아, 이왕 이럴 거면은 사실 한 단계 올려보자. 뭘로? 제너시스로. 근데 내가 지금 위치가 약간 제너시스 탈 때가 아니야. 예, 제너시스는 좀 부담스럽고, 또 가격을 봤더니 한 1,000만 원 거의 후반대는 좀 줘야, 예, 이렇게 좀 AS 안 날 차량들 찾으실 텐데, 그 사이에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었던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아슬란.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승용차잖아요. 근데 지금 뭐 옵션 좋고 공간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는 딱 눈독 들이기 너무 좋은 포지셔닝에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아슬란 G330, G300 이렇게 모델이고, 트렁크 공간이야 뭐 말할 거 없이 굉장히 넓죠. 예, 아주 트렁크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고. 자, 신차 금액 약 4천만 원대 출고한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1,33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금액 어떠신가요? 1,000만 원 애매하게 H 주고 사느니 조금 더 주고 아슬란 선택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 해서 준비했고요. 제가 틈새 시장 노린 거 맞죠? <laughs> 공감하신다면 여러분들 또 좋아요 한 번씩. 제가 좋아요를 많이 요청드리는데 그만큼 좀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 일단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좀 설명 제가 좀 빠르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요 디자인은 그랜저랑 동일을 하네요. 이제 전동 시트, 그리고 사운드는 액티언 사운드 시스템 적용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VDC 기능, 그리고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그리고 안개등 이렇게 버튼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 왼쪽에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이렇게 다 계기 세팅할 수 있는 버튼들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잘 관리하셨어요. 예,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단에는 하이패스 기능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은 정품입니다. 예, 정품 내비게이션 포함을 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그 아래쪽에는 이제 CD 플레이어, 그 양쪽 이제 볼륨 버튼 들어갈 거고, 이제 오토 에어컨 버튼식 스마트 키 다 들어갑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양쪽 열선 통풍, 예, 조수석 포함하고요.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전방 센서하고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노멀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뭔가 내가 지금 자동차를 선택을 할 때 좀 고민이 된다. 아, 뭔가 괜찮은 거 없을까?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던 요 아슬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1330만 원에 이렇게 아주 고급 국산 세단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오늘 함께 했고요. 사고도 없고 화이트 바디 아주 깔끔한 녀석으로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현대 아슬란 함께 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1330만 원입니다. 네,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그 밖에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중고차 소개 들어보면 깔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이상 단어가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아, 정말 관리 잘하고 깔끔한데 이거보다 더 좋은 단어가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녀석은요, 정말 깔끔하고 멋스럽습니다. 예, 독일 세단 BMW의 5 시리즈 528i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으로 오늘은 준비를 했고요. 연식 프로필 일단 패스 마쳤고요. 오늘은 외관 실내 상태가 정말 깔끔해요. 예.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멋있고요. 휠도 정말 멋있는 걸로 변경을 싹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금액도 마음에 드실 거고요. 이 차 오늘 정말 매력적일 것 같아요. 자, 528i 1000만 원 딱 초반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수입 세단 5 시리즈 라인업 중에서 528i 가솔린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오늘 연식이 12년식입니다. 그래서 2000cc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된 가솔린을 사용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딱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휠 드레스업 해놨고요. 실내 상태 깔끔하고요. 외관 정말 깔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프로필까지 다 마쳤기 때문에 여러분 딱 들어보시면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죠. 이런 모델들은 구매 욕구가 확 땡기는 그런 모델일 것 같습니다. 자, 최초 등록 2012년 11월 달에 등록한 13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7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도 누유 없이 깔끔한 외관 상태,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528i 가솔린으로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준비한 금액은요, 1,350만 원. 1,350만 원에 10만 킬로 주행한 528i가 가능하다. 완무에 누유 없고 외관 깔끔, 실내 깔끔, 정말 멋스러운 528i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외관 색상이 은색이긴 한데요. 휠 드레스업에다가 이 그릴을 좀 바꿔놓으니까요. 와, 정말 멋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느껴봐 주세요. 아, 이게 좋아요 눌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정도인지 한번 보여주시고, 자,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다가 아, 예쁘다 이러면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눌러주세요. 자, 528i고요. 오늘은 일단 은색이랑 검정색이 좀 잘 어울린다라는 거를 이 차량을 보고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으로 나는 kidney grille을 검정색으로 약간 이 도색을 해놨고요. top에도 roof skin, 선루프가 좀 들어가면서 black and silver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따 휠도 딱 보여주시면 일단 휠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예. 뭐 M5 휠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저렴해 보이지가 않고 되게 멋있어 보여. 그게 포인트거든요. 도색을 뭘 하던 뭘 하던 차가 싸 보이느냐 고급스러워져 보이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데, 이 차량은 단언컨대 저렴해 보이지가 않다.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양쪽에 헤드라이트도 다 순정 LED죠. 네, 전방 센서 다 포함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차량은 연식 키로수가 너무 마음에 든다. 예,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휠도 너무 마음에 든다. 정말 <laughs> 마음에 들어요. 타이어도 좋네요. 잔량 50% 남아있고, 휠이 너무 멋있는데? 예, BMW는 또 이런 일 장착을 해놔야 놔야지. 예, 좀 잘 어울리죠. 하변에 썬루프 들어갈 거고, 아니 실내가 이게 진짜 이거 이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깔끔해요. 냄새도 좋아. 이 안쪽을 카본으로, 이거는 스티커가 아닙니다. 네, 카본으로 다 바꿔 놓으셨네. 와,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네. 자, 이 실내 상태가 <laughs> 얼마나 깔끔하냐면 정말 누구 태우지도 않은 것 같아요. 원래 독일 차량들이 실내 깔끔한데 뒷좌석에 이제 열선 시트도 있고 박수가 나오죠. 우측에 잔기스 하나 없어요. 잔기스 하나 없고 좀 있어줘야 되는데 없습니다. 아, 뒤쪽 타이어도 50% 나와있고 휠 너무 좋죠. 그래서 오랜만에 좀 약간 이 심장을 두근거리는 그런 지금 528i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아니 뭐 별것도 아닌데 뭐 오버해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사실 매일 차량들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이거 한 K5 이게 뭐 먼지 다 쌓여가지고, 예? 여기 뭐 사실 영상 촬영 엄청 먼지 쌓였거든요. 더러워요. 근데 얘는 딱 보면 알죠. 저희가 FM적으로 차량을 검차하는 부분이요, 사실은 정형화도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딱 중고차 보시면 첫 번째 외관, 그리고 외관 기능, 실내 기능, 엔진룸 넣어가지고 누유되는 부분, 혹시라도 엔진 미션 상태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하체, 그리고 시운전, 그러면 끝. 그리고 이제 이 성능 기록부 보시면서 이력 있는지, 뭐 침수 이력, 렌트 이력, 뭐 과거 무슨 리콜 따다다다 보시고, 그리고 구매하시면 돼요. 별거 없어요. 근데 잘 모르시니까. 근데 우리는 매일 하는 일이니까 정말 쉽죠? 여러분들은 그냥 썸타다에 오시면 <laughs> 그냥 편안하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뭐 그럴 거 없어요. 트렁크도 정말 깔끔해. 역시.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 여러분들 이런 말 있죠. 그 사람의 인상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보인다. 그런 것처럼 딱 그냥 느낌 딱 지나가다가 봤는데, 아, 얘는 차 상태 좋아. 느낌이 딱 온다니까요. 정말입니다. <laughs> 뭔 소리 하는지. 1350, 여러분. 1350에 528i. 차상 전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와, 카본 스타일 일단 너무 좋고요. 예, 헤드업 들어가고 실내가 정말 깔끔하네요. 자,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메모리 기능 1, 2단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들어갈 거고요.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지원하고요. HUD, head-up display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OCD 핸들은 커버 하나 씌워놓으면 디자인 확 달라져요. 그래서 커버 씌우는 거 추천하고요. 볼륨 버튼 우측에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되어 있고, 자, 시트 상태 말할 거 없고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카본으로 이쪽에 다 세팅해놨어요. 이거 스티커 아닙니다. 네, 그래서 와, 그러니까 이분은 휠, 카본 뭐 이런 것만 해도 상당히 돈을 쓴 거예요. 예. 자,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다 있고, 자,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갈 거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서부터 CD 플레이어 들어가고, 양쪽 열선 시트, 에어컨 버튼 다 들어갑니다. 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되고, VDC 기능, 전방 센서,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다 들어가죠. 외관 상태 퍼펙트, 실내 기능 안 되는 것들 없고요. 휠, 내짝 다 너무 좋고요. 지금 누유 없고요. 엔진 소음 상태까지 참 좋습니다. 1350만을 가져가세요. 이런 차 다시 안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좋은 차 528i 함께 했죠? 1350만원 대표번호 문의 주시고요. 예, 늦게 전화 주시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최근에는 저희 또 이 조회수도 잘 나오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들어서, 왜냐면 그래도 영상 찍는데 저희 채널이 어떻게 보면 벌써 한 2년 반이 넘었죠. 2년 반, 3년 차 맞나요? <laughs> 근데 저희가 구독자가 빨리 느는 채널은 아니에요. 왜냐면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2, 3년 차 때 누구는 10만 가고 20만 가고 하지만 저희는 그냥 아직 2만 이제 다 곧 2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그냥 저희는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점만 알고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차량들 기다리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수입 세단인데 국산차보다 저렴하다. 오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동급 대비 벤츠 대비해서 1,000만 원 정도 싼 것 같고요. 오늘은 준신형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까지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나는 확실히 싸고 경쟁력 있는 모델 기다리셨다 하셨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재규어의 XE 모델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재규어입니다. 재규어의 XE, XE XF 모델 종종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연식 프로필의 가격까지도 폭락되어 있는 현재 시즌이기 때문에 어떤 것 차종들이랑 비교를 해봐도요, 확실하게 구매 욕구가 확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차 자체가 나쁘냐? 그렇지가 않아요. 차 자체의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정말 착하다라는 거, 예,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고요. 오늘 준비한 XE는요, 정말 가격은 파격적이다. 예, 이런 설명을 좀 드리면서 한번 차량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7년 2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87,000km 유중에 있습니다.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재규어의 X2.0 20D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디젤 사용하고 등급 자체도 상위 등급에 있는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출고 금액대는 약 4천만 원 후반대 출고한 차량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금액 1,390만 원. 1,390만 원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요 동급 대비 벤츠 C클래스가 얼마일까요? 2천만 원이 넘죠. 2천만 원 다 초중반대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동급 대비 확실한 저렴의 금액 재규어 XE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연식, 키로수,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도 1인 신조라는 점 고지를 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는데 가격 어떻습니까? 1,000만 원 딱 초중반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재규어 모델, 약간 이 사이드에 빠진 모델들을 잘 찾아보시면 일단 국산차보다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이게 그 재규어는 모델이 좀 바뀌면서 일단 오늘 준비한 모델 연식 자체가 좋기 때문에 실내에 이제 디스플레이도 이제 신형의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규어가 약간 이 전 버전이 이 디스플레이가 약간 좀 올드한 틱이 났었거든요. 근데 신형으로 개선되면서 액정도 좀 커지고 터치감도 좋아지고 그런 부분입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이게 차가 X인지 XF인지 살짝 잘 몰라요. 근데 어떻게 보면 3 시리즈랑 5 시리즈는 차이가 많이 나죠. C클, E클. 근데 XE랑 SF는 잘 모를 것 같아요. 이게 외관으로 봤을 땐 잘 몰라요. 그래서 차체 사이즈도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은 어때요? 가격은 아주 아주 착하다. 예, 이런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외관은 이제 블랙 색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 양쪽 LED 다 들어갈 거고 전방 센서 다 들어가죠. 그래서 후드 쪽에는 이렇게 뭐 스톤 칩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자, 타이어 보여주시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555 17인치 이렇게 타이어 적용을 해놨고요. 금호 타이어, 휠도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하죠. 트레드는 약 한 30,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좌측 외관 상태 이렇게 보여주시면 검정색은 사실 뭐 관리하기가 썩 좋은 색상은 아니잖아요. 근데 깔끔하다. 예. 탑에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잠깐 보여주시면은요, 검정 색상에 이렇게 중간에 스티치까지도 적용해 뒀고요. 뭐 천장에도 혹시라도 이제 오염이나 이물이 많이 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2열 공간 보겠습니다. 2열 공간, 예, 지금 도어 쪽에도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도 관리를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2열 위쪽 상단에도요, 뭐 오염이나 이런 것들 없다라고 고지를 해드리고, 이 탑에도 가끔씩 돌빵 맞은 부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탑도 이렇게 중고차 구매를 하실 때는요, 이렇게 탑도 가끔씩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타이어가 거의 뭐 신품이네요. 한 7, 80% 정도 잔량 남아 있습니다. 자, 재규어의 XE 함께 보고 계시고요. 지금 20D 디젤 모델이죠. 그래서 사실 이 랜드로버의 그 브랜드가 이미지들이 좀 다 있잖아요. 그래서 단점이라고 표현하면 뭐 지금은 이런 말 많이 나오진 않지만 센터가 좀 불편하다 이런 좀 이야기가 좀 많이 돌았고, 뭐 차가 좀 잔고장이 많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사실 타보시는 분, 저도 사실 재규어 랜드로버 차 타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한 번도 속삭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건 어떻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 약간 어떻게 보면 뽑기라고 표현해야 되나? 예, 약간 좀 그런 부분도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도 자, 이렇게 깔끔하죠. 예, 생겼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애드블 요소수는 트렁크 쪽에서 주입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규어 XE 17년에 8만 킬로 1390. 여러분들 금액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격 마음에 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그냥 비대면으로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비대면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사실 차 점검 꼼꼼하게 하고 있는데 요 영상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가끔씩 주유가 꽉 찬 차들이 있거든요. 이런 차 여러분들 확률적으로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요, 진짜 꽉 차 있어요. 봐봐. 주행 가는 거리가 780km예요. 보여주실래요? 지금 주유 게이지가 꽉이죠. 이거는 뭐냐면 전차주님이 기름을 꽉 채워서 중고차를 주셨다? 마음이 따뜻한 겁니다. 이 차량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주유를 꽉 안 채워놔요. 왜냐면 10,000원, 20,000원 정도밖에 안 채워놔요. 왜? 어차피 나갈 거니까. 근데 이 차량은 일단 꽉 채워졌다. 이런 거는 약간 전차주의 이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예, 좀 그런 건데, 아무튼 확률적으로 저는 기름 많이 차 있는 차들을 좋아합니다. <laughs> 자, 사운드는 메리디안 사운드 들어갈 거고요. 윈도우 버튼 안에 메모리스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우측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아래쪽엔 paddle shift까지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단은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디스플레이가 딱 보여주시면 이 준신형부터 아주 시원하게 바뀌었죠. 그래서 터치감도 좋고 전방 센서 이런 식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해요. 예, 왜냐면 재규어가 요 전 버전은 카메라 화면도가 좀 별로 안 좋은데 아주 선명하고, 에어컨 버튼 시동 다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 다이얼 타입으로 이 미션에 지금 변동할 때 충격을 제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 아, 되게 좋아요. 미션 변속할 때 충격이 재규어는 좀 큰 부분 이게 딱딱딱딱 소리가 나는 차량들이 많거든요. 되게 중요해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좋다 보니까 연식이 좋으면 확률적으로 엔진 미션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메다도 지금 딱 8만 킬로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1390. 아, 이 차 너무 좋습니다. 자, 전자 파킹 VDC 기능, 주행 타입 이렇게 에코, 스포츠 모드 다 세팅하실 수가 있고 ISC 기능까지 다 들어가고요. 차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좋은 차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요. <laughs> 자, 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재규어와 함께 했습니다. XE 모델 1390만 원을 준비를 했고요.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번호 전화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많은 중고차 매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한 문의 주시고요. 도이치 오시면 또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 원하네요. 아무튼 제 마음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